일 호는 좀 화사한 이십일 호인 것 같아요. 힘 조절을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풀리면 오히려 손이 다시 갈 것 같기는 하거든요. 오늘 이거 노베브의 신상 쿠션을 써볼 건데 저는 일 호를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 기초 제품이라 선크림까지 다 발랐고 쿠션 바르고 오늘 출근해볼게요. 달걀 모양으로 나와서 세로로 좀 길쭉한 편이고요. 생각보다 퍼프는 이 통에 비하면, 케이스에 비하면 조금 작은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손가락 세 개 딱 들어가고 안정적인 사이즈입니다. 스펀지는 좀 단단한 편이라서 엄청 많은 양이 발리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한번 이제 여기 발라볼게요. 일 호는 좀 화사한 이십일 호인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좀 이렇게 화사하게 발리는 거를 선호하고 있거든요. 소량씩 덧발라보면서 좀 커버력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커버력은 지금 올라가거든요. 근데 막 두껍게 올라간다 이런 느낌도 아니고 일단 촉촉하게 피부 편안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모공 쪽도 깔끔하게 잘 발리고 있고 이제 이 정도 이상의 커버력은 거의 컨실러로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 정도만 되면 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코 쪽도 퍼프로 이렇게 발라주는데 일단은 깔끔하게 잘 발리고는 있고요. 근데 이게 좀 촉촉한 쿠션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퍼프로 찍으면 좀 퍼프 자국이 남습니다. 그래서 힘을 빼고 톡톡 두드려줘야지 이걸 이렇게 꾹 하고 눌러버리면 이렇게 퍼프 찍힘이 이렇게 남거든요. 힘 조절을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촉촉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쿠션들은 밀착력이 좋다고 해도 퍼프 자국이 확실히 잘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일단 컬러 일 호 화사하게 예쁘게, 너무 하얗게 동동 뛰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딱 화사하게 컬러 톤은 잘 나온 것 같고요. 다만 촉촉하고 피부도 굉장히 편안하고 그거에 비해서 커버력도 어느 정도 쌓이기는 하는데 힘을 줘서 바르면 약간의 퍼프 자국이 생긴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모공이나 이런 거는 좀 깔끔하게 잘 발렸거든요. 마저 출근 준비를 하고 나갈 거고요. 퇴근하고 이제 지속력 찍어볼게요. 퇴근하고 왔고요. 아침에 오늘 바르고 나간 지 지금 열두 시간이 되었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나름 좀 촉촉하게 발린 것 치고는 오후가 됐을 때 유분이 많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만큼 여기 입 주변에 조금씩 조금씩 건조하다라는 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근데 그래도 막 주름 끼임이나 이런 거는 별로 못 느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 정도면 잘 버틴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닦아내고 darkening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닦아내봤거든요. 새롭게 발라보겠습니다. 과연 darkening이 어느 정도 왔는지. 왜냐면 아침에 발랐을 때 꽤 화사하게 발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darkening이 느껴지기는 하거든요. 아, 확실히 darkening은 있네요. 근데 밝으면 밝을수록 darkening이 조금 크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요건 조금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기는 하네요. 지금 닦아내고 이렇게 기초나 이런 거 촉촉함 없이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뽀송하게 발려요. 이게 엄청 글로우하게 나온 쿠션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밑에 기초를 어떻게 까느냐에 따라서 처음에 조금 촉촉하게 표현이 됐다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깔끔하게 표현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유분도 많이 안 올라온 것 같고, 그랬을 때 이렇게 기초를 산뜻하게 발랐거나 진짜 얇게 발랐다 그러면은 진짜 세미매트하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기초에 따라서 이렇게 뽀송하게 촉촉하게도 표현을 할 수 있고, 오후가 됐을 때 조금 darkening이 좀 심하다라는 건 아쉽긴 하지만 애초에 조금 화사하게 발라놨기 때문에 오후가 됐을 때 제가 얼굴이 많이 칙칙해졌구나라는 걸 솔직히 못 느꼈거든요. 이렇게 darkening이 있을 줄 몰랐는데 건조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에 이렇게 그냥 얹어서 발라볼게요. 음. 건조한 데 위에다가 얹어서 바르면 조금 두껍게 쌓인다? 좀 피부가 텁텁해 보인다? 올라가긴 하거든요. 수정 화장이 막 끼거나 뭉치거나는 아닌데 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분이 조금 있거든요. 여기에다 이렇게 남은 양으로 싹싹싹싹 펴발랐을 때도 어, 엄청 매끄럽게 발린다는 아니어가지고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날아간 거 아니면 굳이 수정 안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웬만하면 다 닦아내고 바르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안 닦아낸 그대로 덮은 부분 보면은 입 주변에 좀 두껍게 올라가서 좀 끼었거든요. 아무래도 건조한 부분에 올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완전 추울 때 말고 날씨가 풀리면 오히려 손이 다시 갈 것 같기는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이 계절에 쓰기에는 더 좋은 파운데이션 쿠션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날씨가 풀리면 한 삼월 달쯤 되면은 다시 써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평상시에 수정 화장을 잘 하지 않고 그리고 좀 보송한 마무리감을 원했다, 그런 새로운 쿠션을 원했다는 분들은 생각보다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 날씨가 건조하기 때문에 난 좀 촉촉해야 된다, 그리고 무조건 수정 화장 해야 된다 하는 분들은 약간의 darkening이 있기 때문에 수정 화장에는 살짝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겨울 중에서도 좀 영상 날씨를 웃도는 날씨 또는 이제 봄이 되고 나서 다시 잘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노베브에서 처음 선보인 쿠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이 제품 궁금하셨었던 분들에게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도 아주 맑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